2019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3번 문제. 다음 그림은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서 5m/s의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는 질량 2kg의 물체에, 자, 일단 어떤 물체가 있고요. 그 물체의 질량은 2였고, 됐죠? 속력은 5였어. 됐지? 그럼 이 물체의 운동량은 얼마니? 둘이 곱하면 되죠. 그죠? 얼마 나오니? 10 나오죠. 10. 그죠? 여기다가 운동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 그럼 처음 운동량이 10이었는데 운동 방향으로 힘이 작용했대요. 이렇게 FT만큼이 작용했대요. 이게 충격량이죠? 그만큼 충격량을 더하면 될까? 됐죠? 이게 그러면 뭐가 될까? 나중 운동량이 되겠죠? 처음 운동량 더하기 충격량은 나중 운동량이잖아. 우리 이런 공식 배웠잖아. 그죠? 뭐 배웠었냐면 충격량은 뭐랑 똑같다? 운동량의 변화량과 똑같다. 이렇게, 그죠? 이건 다시 말하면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이었지. 기억날까? 이렇게 넘기면 앞으로 처음 운동량 더하기 충격량은 나중 운동량, 처음 운동량 더하기 충격량은 나중 운동량, 이렇게 된 거죠. 그죠? 됐죠? 괜찮을까요? 자, 문제에서 10초 후에 이 물체의 속력 물어봤죠. 자, 10초 후에. 10초 후에. 그럼 처음에 운동량이 10이었는데 얼마나 충격? 자, 이만큼 충격이 강해진 거죠. 넓이만큼. 넓이만큼. 그러면 나중 운동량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거기서 이제 속력이 나오겠죠. 그럼 충격량을 구해봅시다. 10초 후야, 10초 후. 이거 넓이 구해야죠. 이거 얼마 나오니, 이거? 30 나오죠. 됐지? 될까요? 그 다음에 이거 편하게 자를까? 예, 자를까요? 이거 얼마 나오니? 5하고 6하고 30 나오죠. 됐죠? 여기는 5하고 4죠. 20인데 삼각형이니까 10 나오죠. 될까? 아, 이거 30, 30, 여기는 5하고 여기 4니까 20인데 10이죠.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60하고 70 나오겠다. 됐죠? 그럼 충격량이 70입니다. 됐죠? 그러면 80은 나중 운동량. 자, 질량이 2라고 했잖아. MV 2 곱하기, 자, V. V 얼마 나와야 돼? V는 40m/s가 나와야죠. 될까요? 따라서 2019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3번 문제 답은요, 40m/s가 맞습니다.